너무 많지? 차라 뺄까? 지금 흔든 거죠?
눈 감고, 눈 감고 있습니다.
음. 네 눈 뜨세요. <laughs>
어, 이거 뭐야?
와.
아니 이거는 동심 파괴인데?
자, 일단은 이렇게 제가 분장이 끝났습니다. 예, 아까 보셨는데 어떠세요?
와. <laughs> 어, 지금 눈에 계란 노른자 같은 게 두 개 이렇게 있는데.
와.
아, 씨. 어! 근데 이게 화면을, 오, 씨.
아니 이거를 원래 이제 렌즈를 끼려고 그랬는데 그게 해외에서 오래 걸린다고 해서 눈을 붙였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아니 이걸로 뭐, 뭐, 뭘 해야 되냐. 원래 우리가 이제 좀 얘기하고 이걸 내가 분장을 하고 소다팝을 출 수 없잖아.
지금 사실 뭐 하는 것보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처음 봤을 때 제가 이게 너무 심장이 그냥 내려앉았거든요. 그냥 놀래키는 걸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사람들 불러서?
예, 약간 외국 몰카 같은 거잖아요. 프랭크 같은 거. 프랭크 영상. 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그냥 아싸리 엘리베이터 일 층에 그냥 거기서 대기를 하는 거야, 아예.
아, 좋네.
딱 이러고 있는 거야, 그냥. 문 열린 다음에 그 혀 한번 딱 내미는 거예요. 에 하면서. 몇몇은 진짜 쓰러질 수도 있겠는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번 명장면 보여주시죠.
이, 이거 아니 이거?
네, 떨어뜨리고. 세우려고 하면서 떨어뜨리고. 이씨.
아,
와.
아,
네, 주원님, 그 저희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요. 혹시 한 십 분 정도 시간 가능하실까요?
그러면 지금 출발해도 한 삼, 사십 분 걸리는데.
네네, 가능합니다. 네네, 그럼 최대한 빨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최대한 빨리 갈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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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주원이 형 개웃길 것 같고, 주원이 형은 진짜 단어 개웃길 것 같고.
어, 그지. 응.
아니 저 씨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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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내 구도 잘 찍히고 있냐?
이거요?
어.
이거 그거잖아. 나 어제 봤거든. 그거 그
자, 이스타 추매님, 네, 이스타 추매님,
이거 라이브예요?
아니 라이브는 아니고 유튜브.
어 뭐야? 감스트야?
네, 저, 저.
네,
와, 개 놀랬네 진짜. 와. 나 근데 다행이다. 내가 어젯밤에 다 봤거든. 하도 이게 인기 있어서. 그리고 우리 애들이 너무 보니까 이거 좀 대화 좀 하려고 어젯밤에 다 봤는데, 그래서 나 이게 뭔지 알아.
어, 어,
얘 원래 귀엽잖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무섭지 않아요. 걔 귀여워서 약간 그 캐릭터가 이렇게 옆에 두고 싶은 캐릭터잖아.
그지, 그지, 그지. 어, 아니면 좀 이따가 박재박 오는데 같이 구경.
형님.
뭐 왔어?
네. 안 올라오세요?
어, 가지 가지.
어, 그거! 어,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형, 아 스티 형이야? 아 나 깜짝이야. 아 놀래라. 뭐야?
아, 근데 모자 쓰고 왔네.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나는 몰랐지. 아, 나, 아 나, 아.
아, 기억했어, 기억했어.
아니 근데 너 왜 나를 어떻게 봤어?
예. 아니 택시 타고 왔는데 흰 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거 추맨 형님인가?
아, 아 진짜?
뭐 전화하시나? 해가지고 와가지고 딱 앉혀서 어 형 안 가세요 하면서 형 보고 딱 그 문 열렸는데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 나는 네가 나 알아보길래 소생했거든.
예.
아 이거 추천한다. 나 이게 내가 이렇게 잘 보일 줄 몰랐어.
바로 이때 섭섭할 뻔했어.
어, 아 추천났다. 큰일 났다. 이거 이 영상 이거 이거는 박재범 망했다라고 했는데 이거 계속 내만 쳐다보고 안을 안 쳐다보는 거야.
예. 아니 아니 당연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형 안 타세요? 이랬는데 딱 했는데 갑자기 뭐 뻥 있길래.
어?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스트님이에요?
예.
설마 이거 그 케이팝 데몬헌터스 이건 좀 근데 논란이 있겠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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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여기
아니 진짜
<laughs>
여기 갤럭시 버즈, 갤럭시 버즈.
걔 원래 귀여운데.
아니 근데 놀라, 어 놀라 놀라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네 이 사람.
아, 생각보다 별로 안 보이시는데?
아니
그니까.
<laughs>
아니 근데 너무 놀랬는데 좀 무섭게 생기진 않았네요.
와 씨.
아니, 개 무서운데? 이걸 안 놀래? 아니, 근데 오늘 생일이신데 제, 죄송합니다, 진짜.
귀여운데요?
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너무 좋은 생일 선물입니다.
어.
저도 후원하러 갈게요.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평소에 공포게임 잘하죠?
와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아니, 너무 안 놀래는데?
아니 무섭진 않아요.
아, 그래요?
와 씨.
네, 좀 아니 놀래긴 했는데
아, 생각보다 안 놀래가지고.
오 무서워 씨.
무서운 느낌은 아니고.
어유 그럼 감사했습니다.
일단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유.
네.
<laughs> 이게 뭐야?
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아, 애매, 애매한데? 아.
아 뭐야?
너무 맛없는데, 반응이?
아, 애매한데?
아, 인직이 형이었어? 와.
아, 왜 이렇게 안 놀래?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잠깐만. 아니 그리고 원래 안 놀란 게 아니라 평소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놀래키기로 바뀌었습니다.
예.
로맨스 씨와 함께 한번 해봤는데 어떠셨는지.
<laughs> 로맨스 씨. 아, 요즘에 또 케이팝 데몬 헌터즈 또 이제 빌보드 일 위도 이제 한번 뭐야 달성했죠. 사실 스티 형이 이렇게 더피 분장을 했다는 것이 굉장한 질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아, 나 진짜 근데 너무 어,
아, 너무 잔인해.
어, 저, 저 근데 저 진짜 일곱 시간 동안 이러고 있었어요, 지금.
우와. 아, 근데 스티 형 진짜 눈이 이쁘다 이렇게 보니까. <laughs>
아,
아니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귀여운 건데 귀여운 캐릭터인데.
아, 아, 살 것 같다.
와.
밥 먹으러 가시죠.
그, 그, 그 킹, 킹키부츠의 엔젤 알아요?
밥 먹으러 가시죠. 아, 이, 이거, 이거를, 이거, 이건 선물로 주고, 예, 가져가세요.
네. 어, 잘 맞네.
가라, 가라겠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핀으로
여기 핀으로 고정돼 있어서.
아니 근데
어, 어,
우와. 어, 어, 끔찍해. 뭐야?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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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뜯어야 돼, 뜯어야 돼 이거?
아, 아, 아,
아, 그거 그걸 상황 갈래, 상황?
아,
상황 가자 이거? 구렛나가는 거? 아, 어 뭐야?
어, 이거 큰일 났다. 와, 씨.
와.
우와.
청소용으로.
아,
와, 진짜 존나 타락한 도라에몽 같아. <laughs> 지옥에서 돌아온 도라에몽 같아.
아, 근데 고생했네. 일곱 시간 동안. 야, 씨.
진, 실제로 이거를 눈을 끼고 있는 시간이 네 시간 반이고 여기에서 나오는 이 수익금은 눈으로 고생하신 분한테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돈을 더 합쳐가지고 예, 진짜 이 눈이 안 보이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이걸 하면서 또 깨달았습니다.
안 보이는데?
예, 감사드리고요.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